아니, 모양도 달라져. 또 완전 스트레스야.
저는 수유 생각이 없긴 하지만 아기를 다 낳고 나면 수술은 하고 싶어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산부인과 태은쌤.
두근두근 산부인과 명은쌤입니다. 안녕.
저희는 임신하고 나서 어떤 변화들이 우리 몸에 생겼는지 한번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변화가 생기는데 이게 진짜 정상인 건지 다른 엄마들도 그런지 진짜 궁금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이게 우리가 산부인과 의사지만 사실 실제로 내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저희도 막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임신 중에 초음파에서 뭐가 보여야 되는지, 뭐 있으면 <laughs> 맞아.
맞아. 이런 건 안 가르쳐줘요. 아, 맞아. 그리고 이런 증상이 있으면 당장 병원에 가야 된다. 이런 거 초응급, 응급 이런 것만 우리 알잖아.
뭐 있으면 입원하고, 뭐 있으면 애기 낳아야 되고, 약간 이런 <laughs> decision making 하는 그런 기준들로만 사실 주로 배우지, 뭐 이런 증상이 생기는데 이건 맞아, 맞아, 괜찮다.
맞아. 이런 소소한 것들.
뭐 이런 것들은 배우지를 않아가지고 그런 걸 한번 오늘 풀어보려고 합니다.
맞아. 태은쌤은 요즘 어떤 변화가 있어요? 지금 몇 주죠?
저는 정확히 21주. 명쌤은요?
21주?
네네.
전 30주.
오.
9주 차이구나.
네네. 저는 요즘 쥐가 다시 많이 나기 시작했어요. 저는 첫째 때도 쥐가 진짜 많이 나서 힘들었었거든요.
아,
밤에 맨날 깨고 막 소리 지르면서 깨고 막 이랬었는데, 심지어 손가락에도 쥐가 많이 나가지고 막 수술하면 이제 땡기고 잡는 일이 많잖아요.
맞아, 맞아. 아,
근데 그때 맨날 이렇게 쥐가 나서 이렇게 <laughs> 수술 장갑도 한 두 사이즈 크게 꼈나?
에?
막 이랬어요.
아니, 손가락에 쥐가 나면 어떤 느낌이에요?
너무 쥐가 나서. 네. 약간 손이 약간 이렇게 강직된 느낌?
진짜?
연축된 느낌으로. 예. 그래서 막 이런 데가 막 나더라고요.
너무 신기하다.
네, 진짜 완전 소근육인데 그런 데도 쥐가 나서 좀 힘들었었고, 그리고 다리도 쥐가 나는데 종아리에 쥐가 나는 게 아니라 그 종아리 앞쪽 있죠.
에? 정강이?
네, 정강이에 쥐가 나요.
정강이?
<laughs> 정강이 근육 두 개잖아요.
에?
이쪽에 났다가 이쪽에 났다가 진짜 그게 진짜 아파.
그거 진짜 아프겠다. 종아리보다 더 아플 것 같아.
정강이 그 잘 풀리지도 않고, 그리고 발가락에도 나고 막 발 등 근육에도 생기고 막 이랬어요.
아, 너무 아플 것 같아. 와, 영양제 좀 드세요.
<laughs>
손가락이랑 정강이 쥐.
맞아, 맞아. 제가 미네랄이 부족해가지고 이제 입덧이 끝났으니까 이제 영양제 좀 챙겨 먹어볼까 봐요.
먹어야죠. 이런 환자가 또 오면.
영양제도 먹어야지. 말 안 듣는 남자.
냄새가 좀 나잖아요.
역하니까.
그래서 저는 제 손으로 못 먹어요.
맞아, 맞아.
내 손으로 만지기가 싫어서 그 알약을 그래서 남편 입에다가 넣어줘.
남편이 챙겨줘? 아.
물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면 넣어줘.
이렇게 넣어줘?
<laughs>
오, 너무 so sweet인데? 영양제도 먹여줘.
매일매일 자기 전에.
<laughs> 저는 요즘 두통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아, 맞아. 저도 그 즈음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통이 왜 이렇게 심하죠? <laughs> 심지어 머리가 아파서 잠을 못 자요. 응.
그건 좀 많이 심한.
여기도 아프고 여기 뒷골 너무 땡겨가지고.
뒷골 땡겨?
응.
혈압 재봤어요?
그래서 혈압을 쟀는데 혈압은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혈압 괜찮은 거 보고 그 다음부터는 막 크게 걱정은 안 했는데 처음 아플 때는 진짜 걱정했어.
음. 아, 맞아.
아, 머리가 너무 아프고 잠도 안 오는데 나 진짜 이러다가 임신성 고혈압, <laughs> 나 진짜 임신 중독증인가?
임신 중독. 그니까 20주가 되자마자.
막 이런.
<laughs>
진짜 웃긴 게 일하다 보면은 꼭 그렇게 머리가 아파.
맞아, 출근하면 머리 아프잖아. 나 저도 그랬어요. 20주 정도에 진짜 머리가 편두통이 너무 심해서 저도 혈압 재고 <laughs> 그랬죠.
그죠? 나와서 맨날 이렇게. <laughs> 그러면은 또 정상.
괜찮고. 근데 그래도 머리가 아프잖아.
그러니까요.
근데 또 진통제도 못 먹고 태연쌤은 그럴 때 어떡해요?
그냥 버티죠 뭐. 사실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어요.
그러다 보면 또
좀 마사지 해주면 좀 풀어지는 것 같고.
맞아, 여기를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저는 여기보다 여기가 너무 땡겨요. 근데 원래 뒷골 땡기면 우리 위험하다고 생각하잖아요.
어 맞아 맞아.
<laughs>
혈압이 높아져서 뒷골이 땡길 수 있으니까. 근데 혈압 괜찮으니까.
네, 혈압 괜찮으니까 사실 상관은 없죠.
혈압 관련해서 저도 요즘 혈압을 자주 재는데 몸이 너무 많이 붓는 느낌이 들어서 임신 중독증?
맞아. 아,
그런 혈압 재고 완전 정상이고.
제가 <laughs> 전혀 아닌데도 괜히 막 무서운 거예요.
맞아 맞아. 다이아스톨릭이 낮게 나와 항상.
맞아, 맞아. 그런 불안감을 또 저희도 또 가지고 살고 있다. 아, 근데 저는 그 두통이 보통 스크롤 이렇게 도파민 충전한다고 스크롤 올리고 내리면 그때 확 오는 것 같아요.
아, 인스타 볼 때?
인스타나 뭐 쇼츠 같은 거 볼 때 딱 그런 거 보잖아?
어.
그러면 그 순간 확 이렇게.
아, 진짜?
네, 희한하지?
응?
약간 전조증상처럼.
오. 그거 진짜로 편두통인가 보다.
어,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즐거운 시간에는 머리는 안 아팠어. <laughs> 일할 때 주로 아팠지. <laughs>
그럼 명현쌤은 좀 변화 없나요?
저요? 저는 요즘에 제일 큰 게 임당이죠.
음, 맞네.
아니, 사실 당뇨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건강한 젊은 여자니까.
그치.
그래서 막 진짜 편하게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근데 원래 막 빵케이크 이런 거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고기파여서 원래 당 이슈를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어, 어,
제 당이 이슈가 있다면 소주를 너무 많이 먹나? <laughs> 음주 때문에?
음주 때문에.
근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가 임당에 딱 당첨이 되니까 이제 당 측정을 매일매일 해야 되잖아요.
당첨되고.
며칠 동안은 이제 손끝을 찌르는 걸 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치.
여기가 한번 찔리고 나면 여기가 계속 은은하게 아파가지고 연속을 사야겠다.
욱신욱신하잖아, 계속.
그래서 요걸 하고 뭐 먹고 나면 식후 1시간, 식후 2시간 혈당을 계속 체크를 하고 너무 오르면 혹시 인슐린 맞아야 될까 봐 무서우니까 또 그런 음식을 의식적으로 좀 피해야 되는 게 있으니까 그게 좀 불편한 것 같아요.
확인하고. 어, 이실한데. 맞아, 맞아. 약간 족쇄처럼 계속 먹는 게, 어.
맞아. 은은하게 신경 쓰이고 막 빵이나 단 음료 이런 거를 못 먹게 하니까 더 먹고 싶은 거야.
아, 오히려 안 좋아했는데.
원래도 원래 안 좋아하는데 더 먹고 싶은 거야. <laughs> 그리고 또 연속 혈당계를 차니까 고혈당뿐만 아니라 저혈당 이슈가 또 있는 거예요. 그것도 좀 스트레스인 거죠.
아, 아, 몇 가지 떨어져요? 50?
뭐 60 얼마.
그 정도면 뭐.
60 얼마 정도. 근데 또 여기 안에 아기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 우리 아기가 지금 저혈당에서 힘들어하고 있겠구나. 이런 스트레스도 또 받고.
모르면 그냥 지나갈 텐데.
그럼 그래서 지금은 혈당 이슈가 제일 고통스럽죠.
아, 그쵸, 그쵸.
제가 내과 선생님께도 여쭤봤는데 아, 임당이면 아기가 좀 커지는 거 말고 다른 문제가 있나요? 했더니 뭐 태어났을 때 잠깐 저혈당에 빠질 수 있는 거 그런 거 빼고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기 크기만 괜찮으면 너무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긴 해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저는 임신만 하면 그렇게 흰머리가 많이 생겨요.
오, 그래요?
네, 그래서 이미 한 번 싹 뽑았어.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남편이 1시간 동안 뽑아줬어.
남편이 뽑아줬어?
<laughs>
아, 맞아. 근데 임신 중에 머리카락이 진짜 안 빠지는 것 같지 않아요?
진짜 훨씬 안 빠지고, 그리고 이제 이게 후불제예요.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딱 출산하는 순간부터 한 6개월은 거의 막 후두두두두두 후두두두 이렇게 빠져가지고 그때 진짜 무서워 무서워 이런 생각이.
어떡해. 제발 탈모 당첨 안 되길. 태은쌤 또 뭐 있어요?
아, 저는 그리고 임신소양증이 좀 생겼어요.
오, 심하게?
아니, 살짝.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임신 중에 진짜 힘들게 하는 게 임신성 소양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그게 진짜 환자분들 엄청 힘들어 하잖아요. 잘 낫지도 않고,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없고, 저는 그 정도는 아닌데 좀 생기기 시작했어요.
진짜 심한 사람들은,
그래서 보습을 요즘 그래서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
보습을 하면 좀 낫나요?
훨씬 낫긴 해요.
튼살은 어때?
아, 난 튼살은 없어. 명쌤은?
나도 아직은 없어.
근데 이제 튼살 거의 저희 생각에 살성 타고나는 거라고 생각하긴 하죠.
맞아. 그쵸, 그쵸.
왜냐면 쌍둥이 임신한 분들도 안 생기는 분들은 안 생기고, 그리고 튼살은 붉은 튼살일 때가 이제 회복 가능한 시기니까 꼭 만약에 튼살 있으신 분들은 진짜 붉은 튼살일 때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근데 그때 관리를 뭘 해야 돼? EGF?
EGF. 그 EGF 함량이 들은 튼살 크림 추천하긴 하죠. 흰색으로 바뀌면 회복이 좀 힘들다. 붉은 튼살일 때 레이저 하면 그래도 좀 효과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아기를 낳아야지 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으니까. 임신선이 괜찮나요?
아, 저 임신선이 있긴 한데 되게 연하게 생겼어요. 네. 그리고 여기 약간 솜털 나잖아.
<laughs>
키위처럼. <laughs> 엄청 연하게 나긴 했는데 그래서 아마 임신선이 있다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보이진 않아요.
예.
저는 임신선이 다시 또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첫째 때도 좀 진했었는데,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부가 좀 탁해지잖아.
아,
약간 톤이 어두워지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임신하게 되면. 그게 나는 좀 제일 슬픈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착색이 너무 많이 돼서 임신선도 그렇고 양쪽에 막 겨드랑이 이런 데 착색이 엄청 많이 돼요. 근데 그게 사라지는데 한 1년 걸렸던 것 같아.
나 아직 안 봐봤어.
확실히 달라. 착색 진짜 많이 됐어, 나는.
그래?
그리고 부유방. 전 부유방도 있거든요.
보여봐?
그래서 부유방 여기 이렇게 생겼어가지고 출산할 때쯤 되니까 진짜 커지더라고요.
진짜?
네. 나중에 애가 좀 커서 잘 먹으니까 그땐 되니까 이제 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작아졌는데 있긴 있어. 완전은 적. 근데 요즘 다시 커지는 느낌이야.
오, 애기 낳고 없앨 거야?
애기 낳고 부유방도 없애고 싶고, 사실 모유수유를 오래 해서 가슴이 진짜 완전 처졌거든요.
수술?
수술도 솔직히 고민이 너무 많이 돼.
아,
수유를 하고 나니까 이게 사이즈도 사이즈고 모양이 너무 바뀌어서 진짜 진지하게 둘째까지 낳고 나면은 가슴 수술을 성형을 해볼까?
아, 좀 고민이 돼.
이런 고민이 진짜 많이 들어요. 진지하게. 나 원래 그런 거에 진짜 크게 신경 안 쓰는 사람이거든.
어,
보여지는데. 근데 진짜 너무 신경이 많이 쓰여서, 아, 이래서 사람들이 애기 낳고 유방 성형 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던데요, 저는.
근데 그게 수유를 꼭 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아닐 수도 있지. 수유를 한다고 더 많이 처지나?
아니야, 수유가 좀 큰 것 같아, 내 생각엔.
아,
그 수유를 안 하면은 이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그래.
저는 수유 생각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아기를 다 낳고 나면 수술은 하고 싶어요.
아,
<laughs> 수유 무관하다고 해줘, 빨리.
아니, 그 니플 모양도 달라져.
어,
그것도 완전 스트레스다.
그니까. 엄마가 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약간 그럴 때 좀 자괴감 많이 들고. 제가 얼마 전에 신혼여행 갔을 때 사진을 어쩌다 보게 됐는데 그때가 제가 진짜 말랐을 때기도 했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살이 쫙쫙쫙쫙 빠졌었어요.
음,
그래서 막 다 이렇게 됐는데 지금이랑 너무 다른 모습에 또 신혼여행 갔으니까 결혼식은 힘들었지만 신혼여행이 또 좋잖아요.
어, 그치.
<laughs> 그래서 그때는 너무 막 행복해 얼굴이 너무 다른 거예요.
얼굴이,
그래서 아 진짜 임신 다 끝나면은 진짜 다이어트도 하고 좀 관리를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너무 요즘 많이 들어.
어, 나도 애기 빨리 낳고 다 하고 싶어.
응. 그니까.
울세라, 보톡스, 필러, 그리고 레이저 제모.
<laughs> 맞아, 나도 보톡스, 보톡스. 나도 레이저 제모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저는 첫째 때 배가 진짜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종 때문에 거의 쌍둥이 배처럼 사람들이 의심할 정도로 나왔었었는데, 그러고 나니까 복직근 이개라고 해서 그 배의 근육 중에 이렇게 세로 근육이 있는데 엄청 벌어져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제가 또 첫째 낳고 나서 관리를 1도 안 했거든요. <laughs> 그냥 너무 쉬고 싶어서. 그랬더니 지금 그대로 있어요. 제가 2cm 넘게 벌어졌었는데 그대로 있으니까 그냥 딱 보기에도 이렇게 갈라진 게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만지면 들어가.
아, 진짜?
그래서 둘째 낳고 나서는 내가 이거를 무조건 붙여야겠다.
나 한번 만져보고 싶어.
만져봐. 근육이 이렇게 없는 게 느껴져.
옆에는?
여긴 근육.
아, 어,
다르지? 완전 달라. 이거 누워서 만지면 더 정확한데 둘째 때 호르몬들이 싹 바뀌어 있을 때 그때 다시 원상복구를 해야겠다.
아,
그래서 복직근 이게 내가 닫겠다. 이런 강한 생각이 있습니다.
어, 그러자. 꼭 그러자.
<laughs>
그리고 태연쌤 그것도 해야 되잖아. 근종수술.
아, 맞아요. 저 근종도 떼려고요. <laughs> 둘째 다 낳고 나면은 근종도 떼고 미레나도 넣을까 고민 중입니다.
저도 둘째를 낳고 나면 미레나를 고민.
넣으려고? 아, 칼리나?
미레나 아니면 제이디스? 셋 중에 고르겠습니다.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저 하고 싶은 것도 있어요. 애기 낳고 이 화이트닝.
뭐? 아, 치아 미백.
어, 하고 싶어. 아, 그리고 질세라 해야지.
질세라? 근데 어차피 섹션할 거잖아.
응.
제왕절개 할 거잖아.
어, 그래도 낳고 나서 우리 서로 해줄까?
그래도? <laughs>
혼자 못 하잖아.
그러자.
네, 저희는 오늘 이렇게 임신하고 생긴 몸의 변화, 다른 사람도 다 그런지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그리고 저희가 임신 후에 어떤 계획을 <laughs> 세우고 있는지 약간 희망사항 토크도 한번 해봤어요. 임신하신 분들은 다들 공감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